안녕하세요. 이번에 알아볼 캐릭터는 암살자들을 간단하게 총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낮은 영웅부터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레이너는 평타 딜러의 표본으로서 어떠한 이동기는 없지만 굉장히 싼 가격과 최근에 rework된 힘으로 굉장히 상승 주가를 올리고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준수한 궁극기들과 패시브, 스킬들이 평타 딜러에 맞게 적절한 배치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딜도 괜찮고 생존도 괜찮고 어떤 util성도 괜찮은 굉장히 사랑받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단연 일 티어 평딜러라고 불릴만 하고요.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발라인데요. 발라 같은 경우도 평타 딜러지만 앞서 말씀드린 레이너보다는 스킬딜이 더 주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스킬딜도 단일 스킬딜이랑 광역 스킬딜이 있고, 특별한 점이 있다면 이 괴물 사냥꾼을 통해서 용병 괴물에게 주는 피해가 굉장히 크다는 점, 그래서 영혼의 전쟁터에서 오브젝트를 챙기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레이너와 달리 이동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너무나도 낮고 고유 능력이 평타를 계속 쳐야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스타일리시하지만 배우기 어려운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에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요. 발라를 하시느니 레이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스랄인데, 스랄은 특이하게도 서브 탱커, 서브 딜러 모두 수행을 할 수 있고요. 근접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서브 딜을 설 수 있는 이유는 이 연쇄번개 트리가 새롭게 뜨고 나서 생존도 좋고 어느 정도 멀리에서 딜을 뽑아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이 캐릭터가 특이한 점은 적에게 기술로 피해를 다섯 번씩 줄 때마다 이 고유 능력 패시브가 터지고요. 이 패시브가 터지면 생명력이 회복을 하는데, 이런 특징을 통해서 스킬딜로 적을 계속 몰아붙이면서 궁극기로 깜짝 이니시 아니면은 옆으로 돌면서 세계의 분리 또는 지진을 통해서 한타에서 굉장히 존재감을 크게 보여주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쉽고 재밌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스랄이란 캐릭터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일리단은 스킬들이 거의 모두 근접 스킬들이고 공격을 할 때마다 쿨 타임이 일 초씩 감소하고 생명력 흡수가 있는 굉장히 사기적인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데, 이 일리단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팀원에 보통 아바투르를 같이 사용하거나 일리단을 보좌해줄 수 있는 좋은 지원가가 있으면은 일리단을 십 분 활용해서 강력한 캐리력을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마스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제이나는 메이지 딜러인데 이동기가 없는 특징이 있지만 스킬들이 굉장히 강력하고 정직하게 앞라인부터 계속 두드리고 두드리고 두드려서 적 앞라인을 열게 하는 그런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실 거면
고유 능력 자체가 스킬들을 맞추면 이십오 퍼센트 느려지는 슬로우가 기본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자신의 생존만 생-, 신경을 쓰면 굉장히 지속적이고 꾸준하면서도 폭발적인 딜을 낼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포지셔닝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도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플레이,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실 거면 차라리 공부나 해야겠어요.
케리건은 기본적으로 스킬 딜러고 스킬 딜인 큐더블유이를 콤보로 사용을 하는 콤보 딜러인데 Q로 적에게 다가가서 W를 미리 써놓고 E로 끌어당겨서 W 스킬을 맞게 하는, 그러면은 굉장히 강력하게 스턴도 들어가고 데미지도 쏠쏠하게 나오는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도 다른 별로 안 좋은 캐릭터들과 마찬가지로 한 번 들어가면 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최근에 좋은 rework를 받았기 때문에 성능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너프를 받았긴 했지만 여전히 숙련된 사람이 잡으면은 굉장히 무서운 캐릭터이고요. 이 케리건이 손에 맞으시는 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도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이너가 멀리서 정직하게 툭툭 치는 캐릭터라면 이 캐릭터는 빠른 공격 속도 그리고 이 패시브를 통해서 탱커 라인부터 서서히 녹여가는 캐릭터입니다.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른 대신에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언제 이 고유 능력을 사용을 할지, 그리고 언제 R을 받고 데미지를 계속 줄지, 그리고 언제 도망가야 할지 이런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고요. 오딘이라는 강력한 변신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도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메이지인 굴단인데요. 굴단은 좀 쉬운 편에 속하고 특이하게도 이 캐릭터는 마나가 자동적으로 재생을 하지 않고요. 생명력을 마나로 전환해서 사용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큐 더블유 이 알 모두 데미지를 주는 데미지 딜러인데 이 굴단은 제이나처럼 강력한 폭발들이 내기보다는 꾸준히 지속적으로 적에게 독딜을 계속 부어 퍼부어주는 캐릭터입니다. 다만 궁극기인 공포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 공포 하나만 보고도 뽑을 가치가 있는 캐릭터긴 하지만 요즘 메타에서는 지원가들이 유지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굴단같이 어떤 지속적인 독딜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 딜러가 점점 죽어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요즘 메타랑은 잘 맞지 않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좋은 스킬 딜러가 많기 때문에 굴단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다만 굉장히 메이지 중에 플레이하기 쉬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한 번쯤 해보시는 거는 추천드리고요. 그레이메인은 예전에는 굉장히 좋았지만 너프가 되고 나서 요즘에는 좀 몰락한 평타 딜러 중에 하나인데요. 이 인간 폼으로 멀리에서 계속 총을 쏘다가 이 E를 통해서 늑대로 변신하고 가까이에서 강력한 평타를 먹이는, 그래서 적을 끝내는 그런 캐릭터고요. 요즘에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 캐릭터를 익히면 원거리 딜러와 근거리 딜러 모두 연습이 되기 때문에 이 그레이메인을 연습을 하시면 어떤 자신의 숙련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캐릭터, 이 캐릭터는 로테이션이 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노바는 은신을 통해서 적을 암살하거나 이 저격을 통해서 꾸준히 적을 괴롭히고 공격하는 캐릭터인데 성능도 그다지 좋지 않고 일단 첫 번째로 라인 클리어가 자체적으로 안되기 때문에 팀적인 도움은 그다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영웅리그 같은 경우에는 노바를 보면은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기술 설명을 읽는 것보단 직접.
네, 도살자도 마찬가지로 붙으면 굉장히 좋은 캐릭터지만 여전히 빠꾸가 없는 그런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이 캐릭터는 특이하게도 돌격병과 영웅을 잡게 되면 신선한 고기를 떨구고 그 신선한 고기를 이백 개를 획득을 하는 어떤 왕귀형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그 왕귀할 때까지 과정이 굉장히 험난하기 때문에 이 캐릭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 라그나로스는 서브탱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특징이라면 이 고유 능력이 아군 또는 파괴된 요새나 성체에 라그나로스가 직접 일시적으로 요새나 성체를 대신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한타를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 클리어도 준수하기 때문에 거미여왕의 무덤이나 불족 신당 같은 맵에서 종종 쓰이지만 이 캐릭터 자체가 워낙에 너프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성능 자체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성체나 요새의 화산심장부로 변신하는 거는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한 번쯤 해보시는 건 추천드리고요. 이 루나라라는 캐릭터는 특이하게 평타 딜러인데도 스킬 딜러 데미지 형식을 띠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평타나 공격 기술로 공격을 하면 적을 중독시켜서 초당 계속 데미지를 입히게 하는 캐릭터인데, 이 자연의 독소 패시브가 기술 피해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주딜은 기술 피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렸듯이 요즘에는 지원가의 유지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독이나 중첩시켜서 데미지를 입히는 캐릭터들은 조금 주춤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메타에는 그다지 맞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독딜러들과 다르게 이 리밍은 완전히 상남자 캐릭터고 폭발적인 딜로 적을 한 번에 순삭시키면서 이 패시브 능력인 극대화 반응을 통해서 적을 한 명을 죽이고 쿨타임 대기시간이 초기화되고 초기화된 데미지로 또 적을 잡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는 하드 캐리형 메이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poking도 되면서 이 순간이동 핵심 특성인 재앙이라는 특성을 통해서 이 순간이동 시 데미지를 주는 그런 특성을 익히게 되면 그 뒤로는 스킬을 통한 poking도 가능하고 이 재앙을 통한 인파이팅 형식의 공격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재다능한 메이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안에 움직이긴 할까?
굉장히 사랑받고 있죠, 요즘에. 알라라크는 보통 서브탱 그리고 서브 딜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 캐릭터의 특징은 고유 능력인 가학성이 있는데요. 적 영웅을 처치하거나 특성을 통해서 가학성이 오르게 되면 그만큼 적 영웅을 상대로 한 자기의 기술 공격과 치유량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적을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캐릭터가 죽게 되면은 이 가학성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심플하게 적을 최대한 적은 죽이고 자기의 생존은 도모를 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 사기적인 염동력이라는 스킬이 적을 끌어들이거나 아니면 원하는 지점으로 이렇게 밀쳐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염동력을 통해서 무궁무진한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그만큼 활용하기 어려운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에게는 절대 추천을 드리진 않고요. 이 알라라크가 숙련되면 될수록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고 처음에 이 캐릭터를 초보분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겠다 싶어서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이 켈타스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고유 능력을 통해서 이 D를 사용을 하면 다음 내 Q나 W, E가 강화가 되고요. 기본적으로 메이지한테 잘 주지 않는 스턴기가 있기 때문에 이 스턴기를 잘 사용을 하면 어떠한 연계라든지 스킬 적중이 용이하기 때문에 한타의 정황을 뒤집을 수는 있으나 스킬들 자체가 특성이 열리기 전까지는 사거리가 굉장히 짧고 인파이트 형식으로 데미지를 입혀줘야 되기 때문에 이 역시도 초보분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기다리는 게 이곳.
다만 역시 숙련도가 높아지면은 굉장히 좋은 캐릭터니까 이 캐릭터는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폴스타트는 특이하게도 Z 탈 것이 없고 Z가 비행을 통해서 먼 거리로 날아갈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뭐 서브 딜 아니면 서브탱 자리에도 가끔 기용을 하고 평타 딜러 기반인데 특성을 통해서 스킬 딜도 굉장히 큰 데미지를 갖는 하이브리드 형식 운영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뭐 회피기도 있고 딜링기도 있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라면 체력이 너무나도 약합니다. 거의 발라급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로 혼자 운영을 하다가 잘리기가 일수고 심심하면은 그냥 픽하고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처음 하시기에는 아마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이 겐지라는 캐릭터는 모든 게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죠. 회피기, 그리고 딜링기에 킬 초기화가 있으며 이 질풍참 역시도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을 하고 튕겨내기라는 무적기가 있으며 Q라는 견제기까지 굉장히 스킬 자체가 완성형인 캐릭터인데 너프를 꾸준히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필밴 반열에 오를 만큼 굉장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는 어설프게 사용을 해도 좋기 때문에 처음에 오 레벨을 찍으시고 자기의 손에 맞으시면은 계속해서 플레이를 꾸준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암살자 영웅이 너무 많아서 다음 영상은 이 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